안녕하세요, 데이븐입니다. 음, 요 상승에서 하락했던 파동이 제가 시황을 찍을 때가 어젠가 엊그젠가 여기서 찍었을 때 이게 올라간 게 고점이 나온 걸 수도 있고 또는 플랫일 수도 있다. 이 두 가지 관점으로 난 접근하겠다. 어떻게 됐든 고점을 높였든 플랫으로 씻고 플랫으로 세 가지 올리고 다시 다섯 가지 하락을 하든 하락을 좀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한다 했는데, 다시 시황 찍고 있는 게 이 차트가 요상하게 좀 가고 있어요. 물론 뭐 상승할 수도 하락할 수 있는 거 아직까지는 결정난 건 없지만 무지성으로 치면 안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. 오늘 특히 몇 시간 뒤면 FOMC 새벽에 어 네 시, 새벽 네 시 반이었나요? 어, 이때 뭐 연설하고 FOMC 뭐 금리 발표 있고 새벽 여섯 시쯤 되면 뭐 나스닥 그 탑쓰리 이런 애들 어 다 이런 실적 발표, 십이월 달 실적이 그렇게 좋을진 않을 것 같은데 실적 발표 이후에 어떤 나스닥이 큰 변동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좀 조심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, 조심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, 현재 파동이 문제가 어 뭐 그런 걸 떠나서 저는 차트만 보는 사람이라 그런 걸 떠나서 이 어제 라이브 할 때 제가 얘기, 저녁에 얘기했는데 왜 다섯 번째가 이렇게 긴지 잘 모르겠다고. 그래서 다섯 번째가 길어버리니까 기존에는 일, 이, 삼, 사, 오, 그래서 제가 한번 올라갔다 요 숏을 쳤던 게 요 앞에 원투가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떨어질 거다 생각에 요 시장 찍으면서 제가 요 숏을 쳤던 건데 이게 너무 길게 떨어졌어요 지금. 그래서 이 길이 자체가 뭐 오삼오 에이비씨라고 하기에는 좀 이 비파동이 너무 짧아요. 이쁘게 세 가지로 올라가긴 했는데 이 파동 대비 피보나치를 찍으면 너무 되돌림이 적어요. 한 판에도 안 쳤거든요. 그래서 이게 비파로 보기에 너무 짧은데, 그럼 앞에 임펄스처럼 생기긴 했지만 다시 일, 이, 삼, 사, 오가 나오고 다시 일, 이, 삼, 사, 오가 나와서 차라리 오 파가 더 긴 게 그래도 이 세 가지 조정보다 이게 만약에 좀 길게 나왔다 그러면 어 이렇게 볼 수 있었지만 너무 짧게 나왔기 때문에 이런 오, 삼, 오보다는 그래도 일, 이, 삼, 사, 오에서 여기 삼 파가 나왔고 여기 일 파, 여기 일 파, 여기 이 파에서 일, 이, 삼, 사, 오로 다섯 번째 파동이 일, 이, 삼, 사, 오 파동으로 좀 길게 나온 게 아닐까, 그게 생각이 더 유리할 것 같아요. 그래서 근데 관점이 하나 늘긴 했죠. 왜냐면 이 세 가지 조정으로 끝낼 수 있으니까. 물론 요 리스크는 비파가 너무 짧다. 어, 가능성 열렸죠. 이제 다섯 번째 파동이 길어지면 연장 파동이 나, 전 차라리 여기서 연장 나기를 원했거든요. 삼 파가 아직도 끝나지 않은 시나리오로 일, 이, 삼이 안 끝나고 계속 삼이 계속 연장되는 거야. 그래서 저는 아사리 삼 파 연장 파동 나왔으면 좋겠다 생각했었어요. 근데 여기서 한번 올려버리더라고요. 어제, 전, 어제 저녁에 라이브 할 때 올려버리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한 번 더 올라갈 거 생각하고 있어서 요렇게 차라리 요렇게 올라갔으면 뭐 요게 끝, 끝난 걸로 보고 이, 어, 이런, 이런 어떤 diagonal 형태를 기다리려 했고, 또는 여기서 그냥 꺾어줬으면 좋겠다 싶었지만 올려버렸기 때문에 이 파동은 일단 종결이다. 이 채널, 어, 트렌드 라인 깨면서 여기까지 올라가 버렸기 때문에 이 파동은 이런 세 가지가 됐든 이런 다섯 가지가 됐든 다섯 가지가 됐든 파동 종결 난 거다. 연장은 아니다 이제. 그러면 이게 세 가지를 볼 거냐 다섯 가지를 볼 거냐, 좀 앞서 설명드렸다시피 세 개는 리스크가 있으니까 저는 일단 메인 시나리오는 다섯 가지 형태를 생각하고 있어요. 그래서 어, 이 고점이 나왔다 하든 또는 플랫으로 B파를 만들고 C파, C파 일 점 육일팔이 나오든, 아, 그런 건 뭐 일단 중요하지 않고요. 다음 파동이 내려가냐 안 내려가냐를 봐야 되는데, 당연히 이걸 먼저 깬다 그러면 이런 세 가지 형태보다는, 어, 세 가지 형태보다는 다섯, 파, 다섯 가지 파동이겠죠. 그러면 고점이 나와서, 어, 오삼오 에이비씨가 나오든 오삼오 에이비씨가 나오든 뭐 여기서 한 번 더 올라가든 오삼오 에이비씨가 나오든 고점이 나온 상태에서 올라갈 수도 있고, 왜냐면 이삼육을 이 초록색 이삼육 박스 되돌림을 치기 때문에, 또는 플랫이어도 상관없어요. 일 점 육팔까지 뺄 거니까 이런 식으로 어떤 diagonal 형태를 띠지 않을까 싶은데, B파가 좀 커지고 있어요. Expanding flat의 특징이 뭔가 좀 급하는 게 있거든요. 이 상승 추세를 강, 강하게 상승 추세가 나왔던 거를 힘이 잔량이 남아서 올리려 했던 거를 올리는 걸 실패하고 나는, 실패하면 실망 매물이 쏟아지기 때문에 여기서 좀 쏟아지게 돼 있거든요. 이런 식의 사이즈가 커지면 안 돼요. 여기서 아까 아싸리 세 가지로 조금 밸런스가 안 좋지만 이런 다섯 가지가 나오고 일, 이, 삼, 사, 오 다섯 가지가 나와서 오, 삼, 에이비씨로 해서 다시 쏟았으면 괜찮았는데 어제 저녁에 내려가는 척 하다가 쭉 다시 한번 올려줘. 그거 좀 올려줬죠. 이 얘기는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가지 확률이 조금 더 높아요. 세 가지보다는. 물론 복합적일 수도 있긴 하죠. 뭐 그건 지나봐야 하는 거지만 어떤 식으로든 이런 형태를 한 번 더 올렸다는 건 좋지는 않아요. 그래서 좀 머리가 좀 복잡해졌어요 지금. 그래서 지금 다시 올라갈 수 있는 시나리오가 있을까를 생각했을 때는 아까 얘기했던 이, 이런 세 가지 시나리오밖에 없어요. 그 얘기는 아직도 이 연장 파동은 끝나지 않은 거예요. 왜냐면 이삼육을 아직 못 쳤거든요. 요 하나의 리스크는 이거예요. 왜 이걸 쳤을까 하는 거예요. 연장 파동이 났을 때 이 전저점을 깨지 않고 계속 사오사오로 가거든요. 사오 내려가는 식으로 사오 계속 저점 올리게 돼 있거든요. 이걸 쳤다는 것 때문에 저는 일단은 하락을 아직도 생각 중입니다. 그래서 현재는 어제 저녁에는 자기 전에 여기서 어, 숏 쳤던 거 반익절 한타 했어서 반익절하고 역지 터졌고, 그리고 아까 라이브 할 때 여기서 잠깐 그 롱 잡았다가 잠깐 여기서 라이브 할 때 세 가지 내려올 때 이렇게 롱 잡았다가 여기서 좀 반익절 팔, 팔았던 거고, 지금은 다시 롱 잡아서 여기서 반익절 팔았고요. 지금 그래서 이런 다섯 가지가 나온다 그러면 이런 세 가지가 끝나고 다시 한번 더 올라갈 수도 있다는 시나리오가 있는데, 문제는 이 사이즈가 커져요. 이건 뭐 expanding flat은 아닐 것 같아요. 왠지 느낌이 expanding flat이면 일 점 육일팔이나 이 점 육일팔까지 떨어져야 되는데, 여기서 다시 뭐 이게 복합 조정처럼 나와서 다시 차트를 뒤집어서 꺾어버린다 그러면 모르겠어요.
꺾어버린다면 우리 각도가 이게 가, 그 가파르게 내려온다 그러면 expan, expanding을 다시 열, 열 건데, 만약에 이게 이런 식으로 간다? 또는 고점을 높이는 건 당연히 이거 뭐 이렇게 관점 팩이니까 의미가 없는 거, 연장 나오는 거니까 의미가 없는 거고, 이렇게 크게 나오고 난 다시 저점을 내린다? 그럼 expanding flat보다는 이런, 이런 오삼오 에이비씨가 더 맞지 않을까? 아, 그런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여기서 바로 올라갈 수 있는, 여기 이 점 육팔까지 기다리지 않고 바로 올라갈 수 있는, expanding 같은 경우는 일 점 육일팔, 근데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좀 길게 이나 이 점 육일팔까지 열릴 수 있는 관점이 열렸었는데, 여기서 만약 쏟지 않는다면, 나 뭐 에프오엠씨 때 새벽 네 시에 뭐 갑자기 쏟아버리면 모르겠어요. 근데 그렇지 않는다 그러면 조금 짧게 나오면 저는 였으라 다시 롱을 치는 게 맞지 않을까, 어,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내일 새벽 여섯 시 이후까지는 가능하면 무포로 유지하는 게 더 유리할 수도 있어요. 방향이 발표가 어떤 실적이 어떻게 나올지는 알 수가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가능하면 조금 무포 포지션을 어느 정도 단타로 쳐서 진입해서 단타로 좀 먹고 빠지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, 저는 여기 다섯 가지 올라갔으니까 이런 세 가지 조정 나왔으면 한 번 더 이 정도 길이만큼 한 번 더 올라와서 파동을 세 가지로 마무리 짓고 좀 내려갔으면 좋겠다는 걸 일단 메인 관점을 보고 있습니다. 왜냐면 이걸 치-, 안 쳤으면 사오사오를 생각하려고 했는데 이걸 쳤다는 근거 하나로 여기서 플러스 꺾어서 다시 올리기, 이게 왜 이렇게 올리는 건지 솔직히 이해가 잘 안 가요. 그래서 저는 한번 올라간다 그러면 일단 숏을, 숏각을 좀 보긴 볼 거예요. 자기 자야 돼가지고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웬만하면 무프로 잘 수도 있고요. 뭐 내일 눈 떠가지고 아침에 어, 어떤 에프오엠씨라든지 어, 빅테크 어떤 실적 나스닥 우량주 그 탑 쓰리 들어온 애들이 실적 발표가 어떤 식으로 난 거에 따라 하락 또는 상승이 있을 수도 있으니 그냥 그 보고 뭐 매매할 생각도 있고요. 어, 그렇게 해서 expanding flat이 무조건 어, 생각하지 마시고 요런 관점이 열렸다. 요때 시장 찍을 때랑 다르게 오 번 파동이 길어졌다. 그래서 이런 다섯 가지 형태가 아니라 세 가지도 가능하다는 시나리오가 있다. 그렇다면 사, 오, 사, 오로 다시 올라갈 수도 있다. 어, 이런 시나리오 생각해서 고점 높일 수 있으니까 어, 포지션 혹시나 롱 잡으셨다는 분들 또는 숏 잡으신 분들은 어느 정도 익절을 중간중간 좀 checking하시는 게 좀 좋지 않을까. 왜냐면 여기서 쭉쭉쭉 내려가서 뭐 숏 잡으신 거 뭐 굳이 팔 필요 없잖아요. 여기까지 그냥 들고 있으면 되는데 그러지 않고 되돌림이 크다. 특히 여기서 어젯밤에 한 번 더 올라갔기 때문에 이런 세 가지였으면 내려갈 수 있었지만 어제 저녁에 내려가는 척 하다가 한 번 더 아침에 올랐죠. 그렇기 때문에 이런 세 가지가 뜰 수도 있다는 거, 어, 숏 잡았던 거 그게 본전 와버리니까 어느 정도는 좀 내려오면 익절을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, 속파동 같은 경우는 아, 아 조금 전에 여기서 아까 제가 단톡방에 롱 잡겠다 해서 롱 잡고 세 가지 떴기에 여기 팔팔육 근사치, 저는 항상 팔팔육에 파는 거 알고 있죠. 세 가지 형태 떴을 때 저는 일단 반 팔아버리기 때문에 반 팔고 나머지 반은 손절을 여기 올려놓은 상태고, 현재 일 점 육일팔 근사치에 갔죠. 그래서 diagonal이 아니라 어, 지표를 찢으면서 지표를 찢으면서 올려버려가지고 저는 diagonal 뜰 줄 알았는데 이 임펄스 파동 비슷하게 올라가고 있는데, 물론 아직은 세 가지 형태입니다. 세 가지 형태로 다시 내려갈 수 있는 건 있지만 한 번 더 만약 여기서 뭐 사 파 같은 거 만들고 오 파를 만든다 그러면 내려왔을 때, 어, 익절했던 걸 추매를 다시 할 생각도 있습니다. 어, 그렇게 생각 중이고, 그 다음 타점은 당연히 여기서 한 이 정도까지 기다리고 있는 거죠. 뭐. 아까 얘기했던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, 요게 좀 이해가 잘 안 가지만 뭐 어떻게든 올렸기 때문에 이런 세 가지가 조정이 끝났다면 한 번 더 이만큼의 길이만큼 올라가는 걸 볼 거예요. 그래서 이쪽은 고점 넘기기 전까지 롱을 좀 칠 생각을 갖고 있고요. 고점 넘고부터는 이제 숏을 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새벽 네 시에 FOMC 발표가 어떤 식으로 날지를 좀 보고 좀 판단할 생각입니다. 어, 대응 잘 하시고요. 저녁 아홉 시 넘어서 라이브 하니까 오셔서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